안녕하세요. 마음책입니다. 오늘 책은 상처받지 않는 영혼 마이클 싱어 제십오 장 조건 없이 행복하기입니다. 가장 높은 영성의 길은 삶 그 자체이다. 나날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만 안다면 모든 것이 해탈의 경험이 될 것이다. 하지만 무엇보다 혼란 속을 헤매지 않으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삶에 접근해야 한다. 먼저 이 삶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경력이나 배우자나 신을 찾을지 말지에 관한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온갖 잡다한 선택으로서 자신에게 스스로 짐을 지운다. 하지만 결국은 그것을 모두 내려놓고 가장 밑바닥의 근본적이고 유일한 선택을 감행할 수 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당신은 행복하기를 원하는가 원하지 않는가이다. 간단하다. 하지만 이 결정을 내리고 나면 인생길이 너무나 분명해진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결정을 내릴 엄두를 내지 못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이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글쎄, 그야 물론 행복하기를 원하지만요. 마누라가 집을 나가보려는걸요. 달리 말해서 마누라가 집을 나가지 않았다면 행복을 원했으리라는 뜻이다. 하지만 질문은 그게 아니다. 질문은 아주 단순히 당신은 행복하기를 원하는가, 원하지 않는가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놓고 생각해보면 그것은 정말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문제임을 깨달을 것이다. 마음속 뿌리 깊은 기호가 끼어들지만 않는다면 말이다. 당신이 낯선 곳에서 길을 잃고 헤매느라 며칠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다고 하자. 그러다 마침내 길을 찾았다. 기진맥진한 상태이지만 당신은 간신히 몸을 끌고 어느 집 현관 앞에 가서 문을 두드린다. 주인이 문을 열고 당신을 발견하고는 말한다. 맙소사, 이런 일이 있나? 배고프지 않아요? 뭘 먹고 싶어요? 사실 당신은 무엇을 먹든지 상관없다. 그런 건 생각하기조차 귀찮다. 당신은 그저 이렇게 내뱉는다. 음식.
이 절실한 한마디는 마음속의 모든 기호를 떠나 있다. 행복에 관한 질문도 마찬가지이다. 질문은 단순히 당신은 행복하기를 원하는가이니 그 대답이 진정으로 그렇다라면 거기에 조건을 달지 말라. 사실 이 질문이 정말 의미하는 것은 당신은 지금부터 남은 평생 동안 어떤 일이 생기든 간에 행복하기를 원하는가이다. 당신이 그렇다고 했다고 치자. 그런데 아내가 집을 나가거나 남편이 죽거나 주가가 폭락하거나 자동차가 밤중에 고속도로에서 고장이 날지도 모른다. 이런 사건은 지금부터 당신의 삶이 끝날 때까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하지만 영적인 길을 가고자 한다면 이 단순한 질문에 그렇다고 대답할 때 진심으로 말해야 한다. 거기에는 만일이나 그리고나 하지만은 있을 수 없다. 이것은 행복이란 것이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문제냐 아니냐 하는 질문이 아니다. 그야 물론 당신의 선택에 달린 문제이다. 진짜 문제는 당신이 행복하기를 원한다고 말할 때 진심으로 말하지 않는 데에 있다. 당신은 거기에 조건을 달고 싶어 한다. 이런 일 혹은 저런 일만 일어나지 않는다면 행복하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싶어 한다. 이 때문에 행복이 당신의 손에 달려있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이 만들어내는 모든 조건이 당신의 행복을 제약할 것이다. 이를 당신이 원하는 대로 풀려가게 할 힘을 가지지 못할 것이다. 조건 없는 대답을 해야 한다. 지금부터 평생을 행복하게 살기로 마음 먹는다면 당신은 행복하기만 할 뿐 아니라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 조건 없이 행복하기를 원하노라고 마음을 먹고 나면 어김없이 당신을 시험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당신의 각오에 대한 이 시험이야말로 영적 성장을 재촉해준다. 만사가 잘 풀리고 있을 때는 행복하기가 쉽다. 하지만 어려운 일이 생기는 순간 그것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아진다. 당신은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잖아. 비행기를 놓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셀리가 나와 똑같은 옷을 입고 파티에 나올 줄은 몰랐어. 새 차를 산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누가 흠집을 내놓을 줄 어떻게 알았겠어? 하고 투덜대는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당신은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정말 행복의 맹세를 깰 작정인가? 당신이 아직 상상하지도 못한 온갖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 질문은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 일은 일어나게 되어 있다. 질문은 어떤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이 행복하기를 원하는가 원하지 않는가 하는 것이다. 삶의 목적은 경험을 즐기고 거기서 뭔가를 배우는 것이다. 당신은 고생하려고 지구에 태어난 것이 아니다. 비참해지는 것은 아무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당신이 태어났고 또 죽을 것임은 엄연한 사실이다. 당신은 그 사이의 경험을 즐길 것인지 말 것인지를 택해야만 한다. 일어나는 사건들은 당신이 행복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하지 못한다. 그것은 단지 사건들일 뿐이다. 행복할 것인지 말 것인지는 당신이 결정하는 것이다. 그저 살아있는 것만으로 행복할 수도 있다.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것 자체에 행복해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죽는다는 것에 행복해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살 수 있다면 가슴은 활짝 열리고 마음은 너무나 자유로워져서 하늘로 솟아오를 것이다. 이 길은 절대적 초월로 당신을 인도할 것이다. 왜냐하면 행복의 맹세에 조건을 달려고 하는 당신 존재의 모든 부분을 버려야만 할 것이기 때문이다. 따져보면 삶의 경험을 즐기는 것이야말로 할 수 있는 유일하고 이성적인 일이다. 당신은 광활한 허공 속을 돌고 있는 한 행성 위에 앉아 있다. 현실을 잘 들여다보라. 어차피 이곳에 머물러야 한다면 최소한 행복하게 그 경험을 즐기는 편이 낫다. 결국은 당신도 죽을 것이다. 어쨌든 일어날 일들은 일어날 것이다. 행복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인가? 인생사로 괴로워해봤자 득될 것은 하나도 없다. 고통스럽기만 할 뿐이다. 삶을 즐기겠다는 이 선택은 당신을 영적 여행으로 안내할 것이다. 사실 그것은 그 자체가 영적 스승이다. 조건 없이 행복하기로 결심하는 것 자체가 자신에 대해서, 타인들에 대해서, 그리고 삶의 본질에 대해서 배워야 할 모든 것을 낱낱이 가르쳐 줄 것이다. 당신은 자신의 마음과 가슴과 의지에 대해 모든 것을 배울 것이다. 하지만 남은 평생을 행복하겠다고 말할 때 진정으로 말해야만 한다. 당신의 한 부분이 불행해지려 할 때마다 그것을 놓아보내라. 이 일을 열심히 실천하라.
열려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하라. 각오만 서면 아무것도 당신을 막을 수 없다. 무슨 일이 생기든지 당신은 그 경험을 즐기기로 선택할 수가 있다. 누가 당신을 굶기고 독방에 가두더라도 간디처럼 그저 기꺼이 경험하라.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그저 당신 앞의 삶을 즐겨라. 늘 행복하기 위한 열쇠는 정말 단순한 것이다. 당신 내부의 에너지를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라. 내면을 잘 살펴보면 행복할 때가 가슴이 열리고 에너지가 속으로 올라오는 것을 느낀다. 행복하지 않을 때는 가슴이 닫히고 에너지가 올라오지 않는다. 그러니 그저 늘 행복해하고 가슴을 닫지 마라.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설사 아내가 집을 나가거나 남편이 죽더라도 결코 가슴을 닫지 마라. 이런 경우에 가슴을 닫아야 한다는 그런 법은 없다. 그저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가슴을 닫지 않으리라고 말하라. 당신은 정말 그럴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 정말 좋은 날인데 출근길에 누가 끼어들기를 했다. 당신은 정말 화가 치밀어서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다. 왜일까? 이 질문을 자신에게 들이대라. 그것이 하루를 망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 무슨 득이 되었는가? 아무런 이득도 없었다. 누군가가 끼어든다? 그저 지나보내고 계속 가슴을 열어놓으라. 진정으로 원하기만 한다면 당신은 할 수 있다. 가슴을 늘 열고 있으면 존재를 들어 올려주는 에너지의 물결이 가슴을 가득 채울 것이다. 항상 열려있을 정도로 마음이 깊어지면 수행이 열매를 맺는다. 항상 열려있기를 터득하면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그저 닫지 않기만을 터득하라. 열쇠는 마음을 부단히 훈련시켜서 이번만은 닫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에 속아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만일 넘어진다면 다시 일어나라. 넘어지는 순간, 마음이 짓거림을 시작하는 순간, 가슴이 닫히고 자신을 방어하기 시작하는 순간 다시 일어나라. 당신이 원하는 것은 오로지 평화와 삶의 의미임을 확인하고 다짐하라. 다른 사람의 행동이 당신의 행복을 좌우하기를 당신은 원치 않는다. 당신의 행복이 당신 자신의 행동에 좌우되는 것도 원치 않는다. 행복을 조건적인 것으로 만들기 시작하면 문제가 따라온다.
온갖 일들이 일어나고 가슴을 닫고 싶어질 것이다. 하지만 당신은 거기에 빠져들 것인지 놓아 보낼 것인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 마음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데도 가슴을 열고 있는 것은 해롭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인생을 짧고 정말 해로운 것은 인생을 즐기지 못하는 것이다. 이것을 상기하기가 어려워질 때는 명상을 하라. 명상은 의식의 중심을 확고하게 잡아서 가슴이 닫히지 않도록 늘 깨어서 지키게 해준다. 닫으려고 하는 습성을 버리고 모든 것을 그저 놓아보냄으로써 늘 가슴을 열고 있으라. 전개되는 온갖 상황들에 대해서 불평하는 대신 그냥 흥미롭게 즐기는 것이다. 조건 없는 행복은 매우 높은 길이고 기술이다. 그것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준다. 명상과 요가 자세를 배울 수도 있지만 남은 시간은 무엇을 하고 지낼 텐가? 조건 없는 행복의 기술은 당신이 삶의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할 것인지를 정해준다는 점에서 이상적이다. 그 할 일이란 늘 행복하기 위해서 자신을 놓아보내는 것이다. 영성에 관한 한 당신은 매우 빠르게 성장할 것이다. 이것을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실천하는 사람은 가슴이 정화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닥쳐오는 사건들에 더 이상 말려들지 않기 때문이다. 마음도 정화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행복을 맛보게 될 것이다. 이 길은 나날의 삶을 해결하고 영적 삶의 문제를 해결해준다. 사람이 신께 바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그가 창조한 것을 기꺼이 즐기는 것이다. 당신은 신이 행복한 사람 곁에 있는 것을 흐뭇해하리라고 생각하는가? 아니면 비참한 사람들 곁에 있기를 흐뭇해하리라고 생각하는가? 그것을 알기는 어렵지 않다. 당신이 신이라고 상상하고 생각해보라. 당신은 스스로 경험하고 즐기기 위해 하늘과 땅을 창조했다. 그리고 이제 인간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살펴보려고 내려가고 있다. 맨 처음 만난 인간에게 신이 묻는다. 잘 지내는가? 그는 이렇게 대꾸한다. 잘 지내느냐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곳이 마음에 드느냐는 말이네. 아니요, 마음에 안 듭니다. 왜 그런가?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저 나무는 다섯 군데나 부러졌어요. 난 저것이 똑바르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과 바람이 났고 저 아이는 전화기를 많이 해서 요금이 백 달러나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나보다 좋은 차를 갖고 있고 저 사람은 옷을 이상하게 입어요. 아무튼 모든 게 지긋지긋합니다. 게다가 내 코는 너무 크고 귀는 너무 작아요. 발가락은 또 이상하게 생겼고 이런 게 다 마음에 안 듭니다. 난 행복하지 않아요. 그럼 동물들은 어떤가? 동물들이요? 개미와 모기는 사람을 무니 지긋지긋해요. 짐승들 때문에 밤에는 밖에 나갈 수도 없고요. 그것들이 짖으면서 온데를 돌아다니거든요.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당신은 신이 이런 말을 듣고 좋아하리라고 생각하는가? 신은 말한다. 그대는 날 소비자 불만처리 상담원으로 아는구먼. 그리고 그는 자리를 옮겨 다른 사람을 만나서 물어본다. 잘 지내시는가? 이 사람은 이렇게 대답한다. 환상적입니다. 그래? 무엇이 그렇게 좋은가? 아름다워요. 그저 보는 것들마다 제 안에 기쁨의 물결을 일으켜 놓는답니다. 저 굽은 나무를 보세요. 우리에게 절을 하고 있어요. 개미가 와서 저를 물어요. 이렇게 작은 생물이 나 같은 거인을 깨물 용기를 가졌다니 참 놀라워요. 자, 신이라면 누구와 함께 있고 싶어 하겠는가? 요가 전통에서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신의 이름 중 하나는 사치타난다. 곧 영원한 의식의 지복이다. 신은 황홀이다. 신은 그 이상 높을 수가 없다. 신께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면 기뻐하기를 배워라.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스스로 행복하고 중심에 남아 있는다면 당신은 신을 발견할 것이다. 이것이 놀라운 부분이다. 당신은 물론 행복을 발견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이 정말 발견하게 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불의의 시험을 통과하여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냥 놓아보낼 수 있음을 완전히 확신하게 되면 인간적인 마음과 가슴의 베일이 떨어져 나간다. 당신은 당신을 초월한 것과 맞대면하게 된다. 왜냐하면 당신은 더 이상 당신에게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다.
일시적이고 유한한 것을 가지고 실컷 놀고 나면 영원하고 무한한 것에 눈을 뜨게 된다. 그러면 행복이라는 말은 당신의 경지를 묘사할 수가 없게 된다. 거기서 황홀경, 지복, 해탈, 열반, 대자유 등의 말이 등장한다. 환희가 엄습해와 당신의 잔이 넘친다. 그것은 아름다운 길이다. 행복하라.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책인데요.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